저는 오늘 채점을 하면서 관람객들한테 얼마나 잘 맞춰주느냐, 내가 이 관람객을 매일 똑같은 자세로 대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그 상황에 따라서 잘 임기응변을 하느냐를 보겠습니다. 아, 저분도 캐릭터신가? 멀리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이리 오너라 엎어들자.
기생. 특이사항. 클럽을 좋아하는 것 같음. 오케이. 같이 놀아야겠다.
도련님 안녕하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오. 마음에 들지 않으십니까? 이 부채? 손 한번 잡아주시겠소?
특이사항. 패기는 인정. <laughs> 좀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심심해.
오, 오,
안녕하십니까? 도련님 뭐 하신 거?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연이었습니다.
아유.
미쳤어.
나는 예전부터 광년이하고 궁합이 별로 좋지 않았지. 약간 힘들어. 나 약간 힘들어. 난 기가 세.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포즈 준다.
어떤 광년이에요? 어떤 광년이에요?
저 그냥 꽃에 꽂힌 미친 강연입니다.
오. <laughs>
꽃에 꽂혔어요. 그래서 꽂고 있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나 약간 힘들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치마 거꾸로 입었다. 아! 도라이 3. 간다! 나 간다! 아니야! 간다, 간다! 약간 힘들어요, 다들. 제 텐션이랑 너무 달라요. 분명히 이 오디션을 보시고 합격을 하는 분도 계시고 저희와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합격 여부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너무 멋진 청춘을 보내고 계신 거예요. 화이팅! 나중에 만나요. 라떼는 말이야, 완전 빡셌어. 사람들이 아주 빠글빠글했다고.